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깊은 관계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공간이라든가 경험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오프라인이라는 건 깊은 관계를 형성하기에 가장 강력한 솔루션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오프라인 마케팅 플랫폼 프로젝트 렌트를 운영을 하고 있는 최원석입니다. 비어있는 공간들을 팝업이나 컨텐츠들을 소개하는 플랫폼으로서 쓰고 있고요. 제 주위에는 재밌는 컨텐츠를 가지고 사람들이랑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브랜드들이나 개인들이 너무 많았는데 정작 그 친구들은 좋은 공간에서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없더라고요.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도시에는 빈 공간들이 너무 많았고, 그래서 그 둘을 어떠한 공간에서 연결시켜 보면 충분히 재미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겠다가 저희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시작이었던 프로젝트는 twenty-two days라는 이름으로 했었고요. 공사 예정이었던 공간을 빌려서 이십이 일 동안 팝업으로 운영을 했습니다. 맛있는 커피 브랜드와 독립출판 서점, 그리고 여러 가지 음악 관련된 행사들을 같이 했어요. 생각외로 너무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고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됐다라고 생각을 하실 정도로 신기해 주셨어요. 저희가 시작할 때는 작은 브랜드들을 소개하는 게 메인이었어요. 평소에는 보여주지 못하는 커뮤니케이션 해봤으면 좋겠다가 시작인데, 새로운 매장을 만들기보다는 그 브랜드들을 오프라인에서 보여주는 형태가 팝업이 됐을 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프로젝트 렌트는 공간을 기반으로 사람들과 브랜드들이 만나고 관계를 쌓아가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거리란 끊임없이 사람들이 방문할 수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고정되어 있는 거리에 끊임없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흐를 수 있도록 하는 콘텐츠들을 넣는다는 의미에서 오프라인 잡지라는 단어를 썼습니다. 누구나 쉽게 편안하게 다가와서 그냥 공간을 즐겼으면 좋겠어요. 팝업이라는 건 작은 순간에 존재하기 때문에 더더욱 선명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특별한 만남인 것 같아요. 지금은 개인이 브랜드화되는 시대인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다양한 분들이 많고 오프라인이 필요한 모든 것들은 팝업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저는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을 좋아해요. 그 공간에서 온전하게 시간을 보냄으로써 즐기고 싶은 거죠. 잘 설계된 공간에서 좋은 경험을 가지는 게 저에게 큰 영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성수동 같은 경우에는 저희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inspiration을 줄 수 있는 너무나 많은 컨텐츠들이 있어서 저 자신도 그 안에서 같이 재밌는 것들을 하고 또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어서 매력 있는 지역인 것 같습니다. 프로젝트 렌트는 공간을 기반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 공간뿐만 아니라 소비자와 더 깊은 관계를 가지고 그 경험이 공간 그 이상으로까지 확장되는 걸 기대하고 있고요. 그 관계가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까지 그리고 해외까지도 갈 수 있는 복합적인 형태로 고민하고 있습니다. 비어있는 공간 어디에도 좋은 콘텐츠를 넣고 그 공간을 다시 살아 숨쉬게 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가진 근본적인 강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